나를 함부로 하는 사람을 물처럼 흘려보내야 한다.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굳는다. 만물과 초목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지만 죽고 나서는 뻣뻣해진다. 굳고 강한 것은 죽음에 가깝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기운이다. 강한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러운 것은 위에 있는 것이 순리이다. 절대로 적을 만들지 말라. 남과 다투는 것은 손해다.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있더라도 인간관계가 나빠서 실패한 사람이 많다. 어떤 상황에서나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 굳이 싸워서 적을 만들지 말라. 성인은 다투지 않는다. 이에 천하가 성인을 맞서 다투거나 이길 수가 없다. 남을 잘 부리는 사람은 남 밑에 머무른다. 남에게 나를 맞추지 말라. 나를 깊이 탐구하는 것이 이번 생을 사는 이유이다. 나를 탐구하기에도 생이 너무 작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싸우지 않는다. 부드러운 것이 세상을 지배한다. 굽히지 못하는 상한 군대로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최선을 다해서 구부려라. 진정으로 옳은 자는 스스로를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다. 스스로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한쪽 다리로 오래 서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삶을 받아들여라. 삶은 나를 파괴하지 못하고 아무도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을 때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끊어라. 현명하게 싸우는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현명하게 이기는 사람은 싸우지 않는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세상에 어떤 것도 잡을 필요가 없다. 삶에 집착이 없으니 죽음도 두렵지 않다. 죽음이 두렵지 않으니 어떤 것이든 행할 수 있게 된다. 머지않아 밝혀질 거짓말로 남을 회유하며 사는 사람이 너무 많다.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것이 최고의 미덕인 줄 아는 어리석은 사람이 흔하다. 그러나 곧 신뢰를 잃고 사람들 사이에 설 수 없게 된다. 진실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한다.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하다. 알면서도 겸손한 것이 최상이고 모르면서도 나서는 것은 병이다. 그것이 병임을 알기에 성인에게는 병이 없다. 자기 자신을 이겨라. 쉬운 일에는 반드시 어려움이 많다. 온갖 유혹과 비겁함이 내 마음을 흔든다. 옳지 못한 선택이 지름길 같이 보일 때도 있다. 하지만 가벼운 것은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 해로운 것을 무시하는 힘으로 스스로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나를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강한 자이며 나를 이기는 사람은 굳건한 자이다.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큰 걸음으로 걷는 사람은 오래 걷지 못한다. 자신이 옳다고 우기는 사람은 빛나지 못한다. 자신의 관점을 강요하는 사람은 진정한 깨달음에 도달하지 못한다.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은 봉을 차지하지 못한다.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이것은 껍데기나 마찬가지이다. 마음이 우울하다면 당신은 과거에 살고 있는 것이다. 마음이 불안하다면 당신은 미래에 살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현재에 살고 있다면 마음이 평온하다. 자기 환경을 좁다고 생각하지 말며 자기의 삶을 싫어하지 말라. 세상은 상대적으로 만들어졌다. 이성과 없음이 같이 존재한다. 어려움의 반대편에는 쉬움이 있다. 길고 짧은 것이 비교가 된다. 앞과 뒤가 있어야 순서가 생긴다. 높음과 낮음이 경사를 만든다. 그러므로 좌절 속에 희망이 있고 슬픔 속에 희망이 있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겸손한 사람을 부리는데 부족한 사람은 언제나 자신을 낮춘다. 사람의 목숨을 귀중하게 여겨라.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돌을 본받는다. 사람의 덕이 성숙하면 또 다시 어린아이가 된다. 미리 대비하라. 일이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라. 보수해야 할 것은 작을 때 미리 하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라. 아직 고요할 때 평화의 기반을 굳건히 하라. 위선과 가식을 버려라. 과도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 물처럼 살아라. 최고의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물은 장애물을 피해서 흐른다. 물은 어디든지 마음대로 흐르도록 부드럽고 강하다. 물은 꼭 필요하고 무엇보다 강하다. 물은 만물에게 혜택을 주면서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는다. 그 무엇과도 다투지 않는다. 벽이 가로막으면 물을 먹는다. 벽이 터지면 또다시 흐른다. 동그란 그릇에 담으면 동그랗게 되고 네모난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된다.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스스로를 뽐내지 않기에 오히려 공을 이룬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기에 그 존재가 더욱 빛난다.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기에 더 고급스럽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이름이 오래도록 기억된다. 물처럼 끝까지 도전하라. 세상에 물보다 더 약한 것은 없다. 하지만 거대한 바위 위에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결국 구멍이 뚫리고 만다. 약한 것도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이긴다. 가장 완전한 것은 어딘가 모자라 보인다. 가장 충만한 것은 텅 비어 있다. 구부러진 것이 온전히 남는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또 물보다 약한 것도 없다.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얻게 한다. 바다가 모든 물의 왕이 되는 것은 자신을 낮추기 때문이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므로 사람들 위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겸손하게 말하고 몸을 낮추어야 한다. 복처럼 빛나고자 노력하지 말고 돌처럼 투박해져라. 나만 뒤처진다고 낙심하지 말라. 나만 빼고 주변 사람들이 다 보일 때가 있다. 현란한 겉모습에 절대로 속지 말라. 화려한 색은 사람의 눈을 몰게 한다. 화려한 소리는 사람의 귀를 몰게 한다. 화려한 맛은 미각을 마비시킨다. 화려한 물건은 사람이 어리석게 행동하도록 조종한다. 착한 자는 말에 능하지 않고 말에 능한 자는 착하지 않다. 아름다운 말은 믿음직스럽다. 높음은 낮음에서부터 시작한다. 만족을 모르는 것은 가장 큰 화근이다. 지식은 보물이요, 실천은 보물 상자를 여는 열쇠다. 보석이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내가 팔을 뻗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가지 않은 길은 절대 이룰 수 없다. 재능은 타고난다 하지만 대부분은 내 재능이 무엇인지 모르고 평생을 산다. 재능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지금 당장 도전하라. 큰 나무도 작은 가지에서 시작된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처럼 주의를 기울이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많이 아는 자는 떠벌리지 않는다. 나의 실력을 생각하지도 않고 자랑하고 무리하지 말라. 도리어 그 공이 옅어진다. 자기 재능을 너무 광신하지 말라. 마음이 흩어지고 노력이 부족해서 실패하기 쉽다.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를 아는 사람은 더욱 명석한 사람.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있는 사람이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는 더욱 강한 자이다. 뛰어난 상인은 좋은 상품이 있더라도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다. 번변이 깨어난 사람은 눌변처럼 들린다. 덕이 많은 사람은 보화로 존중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강요하면 할수록 인간의 본성이 손실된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간단하다. 식량이 필요하고 사랑할 사람이 필요하다. 사랑받을 사람이 필요하고 거처가 필요하다. 필요한 것은 간단하지만 욕심은 무한하다. 필요한 것은 쉽게 충족된다. 그러면 사람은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한다. 그러나 욕심은 수백만 가지가 있다. 욕심은 절대로 충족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인은 하나를 품어 천하의 모범이 된다. 어떤 선택도 하지 않고 하나, 즉 전체를 선택하다. 모든 대립을 포함하는 하나를 선택한다. 삶과 죽음을 함께 선택하다. 죽음에 반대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성인은 삶과 죽음을 모두 선택한다. 증오에 대항하는 사랑을 선택하지 않는다. 사랑과 증오를 함께 선택한다. 성인은 전체를 선택하고 세상의 모범이 된다. 모범이 되려고 의도한 것이 아니다. 스스로 생겨난 현상이다. 명예에 취하지 말라. 모든 것을 존중하고 다투지 않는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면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내 영역에서 몸을 줄 알면 오래 견딜 수 있다. 공을 이루면 몸은 물러나야 한다. 내가 이룬 공 속에 살 생각을 하지 말라. 진실의 말을 굳이 화려하게 장식하지 말라. 화려한 말은 진실이 없는 법이다. 덕을 쌓는 것이 습관이 되어야 한다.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억제하지 못할 것이 없다. 끝맺음을 처음처럼 하면 실패가 없다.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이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이 인격이 된다. 인격을 조심하라. 인격이 운명을 만든다.